아직도 두부찌개 할 때 그냥 썰어 넣으시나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두부는 한번 꼭 데쳐 넣어주셔야 해요. 자, 더 단단해진 두부 보이시죠? 이것저것 안 넣어도 맛있겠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오늘은 정말 아주 간단하면서 맛있는 네, 찌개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바로 두부찌개입니다. 자, 오늘은 집에 제 냉장고에 많은 것들이 없습니다. 오늘 두부만 넣어서 찌개 끓일 텐데요. 자, 두부만 넣은 찌개 과연 맛이 있을까요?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하지만 저는 두부만 있을 때 이 찌개를 꼭 끓여 먹습니다. 이 두부찌개는 간단함에 비해서 감칠맛이 굉장히 폭발하는 정말 맛있는 찌개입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대로 두부찌개 간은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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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찌개에 두부 넣으실 때 두부 그냥 넣지 마세요. 꼭 한번 데치고 넣어주셔야 하는데요. 왜 그렇게만 해야 하는지 제가 세세하게 알려드리면서 오늘 두부찌개 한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우리 어머님들, 주부님들 시장에 가거나 마트에 가시면 두부 굉장히 자주 사시죠? 바로 그 두부에는 간수가 있는데요. 이 간수를 빼주고 나서 찌개에 넣거나 부쳐 먹거나 조림해서 먹으면 더욱 담백하고 맛있고 또 두부가 더 단단해져서 식감도 좋고요. 그래서 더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두부의 간수는 어떻게 빼야 할까요? 두부의 간수 빼는 방법은 이 두부로 어떤 요리, 예를 들어서 국찌개탕 전골을 할 건지요, 부칠 건지 조림을 할 건지에 따라서 간수 빼는 방법은 좀 다양한데요. 오늘 알려드릴 이 물에 빠지는 찌개, 이 두부찌개를 할 때는 이렇게 해서 빼주셔야 합니다. 바로 보여드려 볼게요. 자, 사오신 두부 잠길 정도의 냄비 큰 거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두부를 먼저 냄비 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는요, 두부가 거의 잠길 정도의 물을 냄비에 넣어주세요. 그리고는 이대로 한번 끓여주시는데요. 찌개에 들어갈 오늘의 두부 간수 빼는 방법은요, 바로 물에 한번 삶아서 간수를 뺍니다. 그렇게 간수를 빼면 두부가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더 단단해진다고 말씀드렸죠? 네, 찌개 끓이고 나서 두부 한번 건져서 베어 먹어보면은요, 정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하지요. 네, 두부는 짧게 데쳐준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나중에 두부로 어떤 요리를 하시던 간에 이 과정을 꼭 하시고 맛있게 요리해 드세요. 자, 우리 주부님들 집에 양파는 있으시죠? 양파 반 개만 슬라이스 썰어 준비해 주세요. 자, 대파는 반으로 갈라 준비해 주세요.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집에 있는 새송이도 하나 넣어 볼 텐데요. 두부찌개 들어갔을 때 새송이에 씹는 이 쫄깃쫄깃한 맛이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집에 혹시 버섯 있으시면 하나 꼭 넣어 보세요. 자, 새송이는 삼 등분으로 썰어서요, 길쭉길쭉하게 썰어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두부찌개에 들어갈 재료요, 두부, 새송이, 양파, 대파 끝이에요. 오늘 이 재료로 제가 알려드리는 양념장에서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깜짝 놀라실 거니까요. 두부찌개 두부는요, 큼지막하게 썰어야 만들었을 때 모양 먹음직스러워요. 그래서 두부를요, 크게 썰어서 한 덩이씩 가져가서 조금씩 숟가락으로 이렇게 잘라서 드시는 게 굉장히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데쳐서 간수, 응고제 또 빼주고 했더니 두부가 굉장히 부드럽고 또 단단해지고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준비됐어요. 이제 여기서 어떤 걸 먼저 넣으셔서 어떻게 요리를 하실 건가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물어보면 뭐 두부 넣고 물 넣고 그냥 끓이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하시겠죠? 하지만 양념도 넣는 순서가 있습니다. 저는 두부찌개 할 때는요, 아무것도 없는 팬에 국간장 두 큰술을 먼저 깔아줘요. 간장을 먼저 바닥에 이렇게 깔아주면 열이 전달되면서 간장의 감칠맛이 국물 맛을 더 내어줘요. 모르셨죠? 깜짝 놀라셨죠? 다음에 꼭 이렇게 한번 해서 만들어 드셔보세요. 자, 그리고 두부조림과 마찬가지예요. 양파 먼저 깔아주시고요. 그 위에 새송이도 이렇게 깔아주세요. 자, 그리고 두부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죠? 어느 집은 대박집이고 어느 집은 대박집이 될 수 없는지, 같은 재료로 어떻게 응용하느냐에 따라 대박집이 되고 대박집이 안 되고 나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두부에 살짝 못 미치게끔만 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고춧가루 세 큰술 넣어주시고요. 그럼 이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 하시겠죠? 맹물 넣고 이렇게 끓이는데 맛이 날까요 하시는 분들, 제가 알려드리는 이것 그리고 다음 거 넣어주시면 감칠맛 폭발하실 거예요. 바로 두부찌개의 비법은요, 새우젓 한 큰술이에요. 자, 새우젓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간마늘 반 큰술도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다음 양념 비법입니다. 이대로 끓이면 단맛이 조금 떨어져서 좀 살짝 아쉽거든요. 이 단맛은 설탕이 아닌 바로 물엿 반 큰술만 넣어주시면은요, 두부찌개 감칠맛 끝내줄 거예요. 이대로 불을 켜 펄펄 끓여주세요. 자, 이렇게 색도 나고 맛있게 조금 졸여졌으면은요, 천일염 네, 한 꼬집, 두 꼬집 정도 넣어주시고 마지막 우리 썰어둔 대파 모두 넣어주세요. 자, 그리고는 이대로 일 분간 센 불에 빠르게 끓여 맛있게 드세요. 자, 이렇게 해서 추운 날 따끈따끈한 두부만 가지고 두부찌개 만들어 봤는데요. 그냥 맛있는 손두부 있잖아요. 뭐 한 모에 이천오백 원, 요즘은 또 물가 올라서 삼천 원 정도 하는데요. 그래도 두툼하고 크고 또 먹었을 때 맛도 굉장히 맛있으니까 두부 사실 때는 마트가 아닌 재래시장이나 전통시장에 가셔서 두부 사다가 두부찌개 꼭 해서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두부 한 입 먼저 한번 드셔보세요.
음. 두부 단면 하얗고 한번 데쳐줬더니 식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정말 고소함 끝이에요. 음. 개인적으로 두부찌개 끓이실 때요, 새송이버섯 꼭 넣어서 끓여보세요. 쫄깃쫄깃하고 식감 굉장히 재밌고 맛있어요. 음. 와. 국물은 새우젓에서 끝이라고요. 그리고 처음에 바닥에 깔아준 국간장 두 큰술, 이게 두부찌개의 비법이에요. 음, 되게 잘 먹죠. 많은 분들께서 요즘 요리도 요리지만 먹는 것도 너무 맛있게 먹는다고 또 댓글 남겨주시는데, 전 정말 맛있게 만든 후에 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타입이라 오늘 두부찌개도 정말 너무 맛있어요. 두부 밥 위에 또 이렇게 살짝 으깨서 밥에 이렇게 싸서 드셔도 두부 쌈밥이에요. 저는 딱 이렇게 말씀드릴 거예요. 집에 두부만 있다고 걱정하지 마세요. 두부찌개, 두부조림, 맛있는 음식 만들어 먹을 거 많다고요. 두부찌개 만들 때 꿀팁 주의할 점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우리 바닥에 뭐 먼저 깔라 그랬어요? 국간장 두 큰술 먼저 깔아주고 양파, 새송이, 두부, 고춧가루, 새우젓, 마늘, 물엿 넣고 한번 끓이시고요. 두부는 꼭 짧게 한번 데쳐주고 썰어서 찌개 넣어서 맛있게 드시라고 말씀드렸죠. 꼭 기억해 두셨다가 두부찌개 맛있게 해서 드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릴게요. 그럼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